안녕하십니까? 어르신들의 슬기로운 인생 후반전을 함께 만들어 나갈 동반자 슬기로운 인생 후반전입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7월의 초입입니다. 입맛도 없고 기력도 떨어지기 쉬운 요즘 다들 어떻게 건강 챙기고 계신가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곧 보약이 되어야 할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밥상에서 가장 흔하게 만날 수 있는 국민 반찬 바로 멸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뼈 건강엔 멸치가 최고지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만약 그 믿음이 내 관절 건강을 해치는 가장 큰 오해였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멸치의 숨겨진 진실과 가장 지혜롭게 먹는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멸치의 첫 번째 배신, 바로 퓨린 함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퓨린이 통풍을 유발한다고 간단히 말씀드렸는데요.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 퓨린은 우리 몸이 쓰고 남은 일종의 찌꺼기입니다. 이게 몸 밖으로 잘 빠져나가면 괜찮은데 너무 많이 쌓이면 요산이라는 물질로 변해버립니다. 문제는 이 요산이 그냥 얌전히 있는 게 아니라 현미경으로 보면 마치 미세한 유리 조각이나 바늘처럼 생긴 뾰족한 결정체라는 겁니다. 이 바늘 같은 결정들이 우리 몸의 관절, 특히 엄지발가락이나 무릎 같은 곳에 차곡차곡 쌓여 염증을 일으키는 것이 바로 통풍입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그런데 이 퓨린 함량이 가장 높은 음식 중 하나가 바로 말린 멸치, 특히 쓴맛이 나는 멸치의 내장 부분입니다. 멸치를 통째로 먹는 것은 이 퓨린 폭탄을 그대로 우리 몸에 넣는 것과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멸치의 배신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 배신은 바로 나트륨, 즉 짠맛입니다. 한국인의 하루 나트륨 섭취량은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2배에 달하는데 짠맛이 강한 멸치볶음이나 멸치 육수는 여기에 큰 몫을 하죠. 나트륨을 많이 먹으면 왜 뼈에 안 좋을까요? 우리 몸의 신장 콩팥은 혈액 속 나트륨 농도를 조절하기 위해 소변으로 나트륨을 내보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나트륨이 혼자 나가지 않고 우리 뼈에 꼭 필요한 칼슘의 손을 꼭 붙잡고 함께 나가버립니다. 멸치로 칼슘을 100만큼 채워도 나트륨 때문에 120만큼의 칼슘이 빠져나가는 밑 빠진 독에 물붓기가 되는 셈이죠. 게다가 높은 나트륨은 고혈압의 주범이기도 하니 그야말로 일석이조로 우리 건강을 해치는 겁니다. 그렇다면 멸치는 원래부터 이렇게 나쁜 음식이었을까요? 잠시 음식 인문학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멸치가 국민 칼슘제가 된 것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먹을 것이 귀했던 시절, 작지만 영양이 풍부하고 값싸게 구할 수 있었던 멸치는 우리 부모님 세대에게는 더없이 소중한 단백질과 칼슘 공급원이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풍족해진 지금 과거의 방식대로 너무 짜고 무분별하게 멸치를 섭취하는 식습관이 오히려 건강을 위협하게 된 것입니다. 시대가 변했으니 우리도 더 지혜롭게 먹는 법을 알아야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멸치의 배신을 막고 오직 좋은 성분만 쏙쏙 빼먹는 슬기로운 해법입니다. 첫째, 10분의 기적, 물에 담그기입니다. 멸치를 요리하기 전 미지근한 물에 딱 10분만 담가두세요. 짠맛의 주범인 나트륨이 상당 부분 빠져나가고 퓨린 성분도 일부 제거됩니다. 너무 오래 담가두면 맛있는 성분까지 빠져나가니 10분을 꼭 기억해주세요. 둘째, 최악의 궁합과 최고의 궁합을 기억하세요. 멸치를 드실 때 절대 함께해서는 안 될 최악의 궁합은 바로 맥주입니다. 맥주 자체에도 퓨린이 많은 데다 알코올은 요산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멸치의 맥주 한 잔은 그야말로 통풍으로 가는 급행열차를 타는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최고의 궁합은 앞서 말씀드린 양파와 미역입니다. 양파는 요산 배출을 돕고 미역의 풍부한 요오드와 알긴산 성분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몸속 노폐물을 흡착해서 배출해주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멸치 양파볶음, 멸치 미역 된장국, 이보다 더 좋은 조합은 없습니다. 오늘 이야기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하나, 멸치는 요리 전 물에 10분 담가 짠맛을 뺀다. 둘, 시원한 맥주와의 조합은 피한다. 셋, 이왕이면 양파, 미역과 함께 먹어 효과를 극대화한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멸치는 다시 우리 몸에 이로운 칼슘의 왕이 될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어르신들의 건강한 밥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따뜻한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몰랐던 음식의 비밀과 지혜로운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버튼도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 정보가 꼭 필요할 것 같은 가족이나 친구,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서 함께 건강을 챙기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혹시 오늘 내용 외에도 이 음식도 좋다고만 알고 있는데 정말 괜찮은지 궁금하다 하는 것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어르신들의 소중한 질문 하나하나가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가장 큰 힘이자 영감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